안녕하십니까? 인생의 복잡한 문제들을 말씀으로 단칼에 해결해주는 김종근 목사의 쾌도 남마입니다. Passover 이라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유월절이라는 말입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의 죽음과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이 성경적으로는 무슨 의미가 있나요? 하나님께서는 부득이하게 유월절을 때맞춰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하여 예외 규정을 두실 만큼 합리적이고 너그러운 분이신가요? 일월 십사일에만 유월절을 지켰나요? 아니면 여행이나 부정으로 인해 예외 규정으로 다른 날 유월절을 지킬 수 있었나요? 일월 십사일 유월절과 이월 십사일 유월절에 관한 복잡한 문제를 하나님 말씀의 가르침으로 명쾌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민수기 구 장의 시기는 언제인가요? 출애굽으로부터 얼마의 세월이 지나갔나요? 그동안 이스라엘은 어떤 일들을 겪었나요? 민수기 구 장 일 절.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 해 정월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민수기 구 장의 첫 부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진군하기 전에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킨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은 출애굽의 밤에 지켰습니다. 그로부터 일 년의 세월이 흐른 것입니다. 그 사이에 시내산에서의 언약과 율법 수여, 회막의 건립과 낙성식, 제사제도 확립 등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의 감격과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두 번째 유월절을 지켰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시내 광야를 떠나기 전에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유월절은 언제 지켰나요? 유월절의 의미는 무엇인가요? 민수기 구 장 이 절. 이스라엘 자손으로 유월절을 그 정기에 지키게 하라. 출애굽기 십이 장 사 절. 그 어린 양에 대하여 식구가 너무 적으면 그 집의 이웃과 함께 수를 따라서 하나를 취하며 각 사람의 식량을 따라서 너희 어린 양을 계산할 것이며.
첫 번째 유월절은 일 년 전 출애굽 전날 밤에 지켰습니다. 그때로부터 일 년의 세월이 지났고 이제 시내 광야를 떠나기 삼십오 일 전에 광야에서 두 번째 유월절을 맞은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행군의 속도나 성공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분의 구원에 감사하는 것이 가장 중요했습니다. 유월절은 기념적인 동시에 표상적인 것입니다. 그것은 과거에 애굽에서 구원받은 사실을 가리킬 뿐만 아니라 현재 받은 구원의 엄숙함, 그리고 장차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백성을 죄의 속박에서 해방하시기로 되어 있는 더 큰 구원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희생제물로 바쳐진 어린 양은 구원의 유일한 희망이신 하나님의 어린 양, 곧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바울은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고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팔 절을 읽어보시고 유월절에 어린 양의 죽음과 그 피를 문설주에 바르는 것이 성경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합시다. 출애굽기 십이 장 칠 절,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모든 초태생이 죽임을 당하는 그 무서운 심판의 밤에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단 한 가지 길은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만 가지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날 밤 어린 양의 피, 즉 그리스도의 피만 각 집의 큰 아들을 구원할 수 있었습니다. 그 외에 다른 어떤 길도 없었습니다. 그리스도의 피 속에서 큰 아들은 완전하다고 인정되어 구원을 받았고 우주의 어떤 존재도 거기에 이의를 달지 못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리스도의 피 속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고소하는 사탄도 우리의 구원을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유월절의 절차와 그 상징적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흠 없고 일 년 된 어린 양을 준비해야 됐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오 절. 너희 어린 양은 흠 없고 일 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어린 양은 흠이 없어야만 했습니다. 그것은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를 표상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양을 잡아서 피를 뿌렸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육 절 칠 절. 이달 십사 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 이스라엘 회중이 그 양을 잡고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리스도의 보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이 십자가 위에서 흘리신 피라 할지라도 우리가 그것을 마음의 문에다 뿌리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각자에게 적용하지 않으면 그 피의 효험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세 번째, 우슬초 묶음에 적셔서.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이 절. 너희는 우슬초 묶음을 취하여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우슬초는 순결과 겸비와 믿음을 표상합니다. 네 번째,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발랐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칠 절. 그 피로 양을 먹을 집 문 좌우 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리고 나서 그들은 우슬초 묶음을 취하여 그 피에 적신 다음 먼저는 문의 인방, 즉 문들의 위쪽 가로대에 칠하고 다음으로는 좌우 설주에다 칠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피 묻은 십자가를 그리는 동작을 취하게 되었습니다. 좌우 설주에 칠한 피는 못 박힌 두 손의 위치를, 인방에 칠한 피는 가시관 쓰신 머리의 위치를, 문지방에 묻은 피는 못 박힌 두 발의 위치를 각각 가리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그 문 자체는 무엇을 표상할까요? 문은 그리스도 자신입니다. 그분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고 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뼈를 꺾지 아니했습니다. 여섯 번째, 고기를 불에 구워 먹었습니다. 일곱 번째, 무교병을 먹고 누룩을 제거했습니다. 여덟 번째, 쓴 나물과 함께 먹었습니다. 아홉 번째, 떠날 준비를 갖추고 마지막 열 번째, 우리의 유월절 양 그리스도에 관해 이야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칠 절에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선지자와 왕 이백칠십칠 페이지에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월절은 기념적인 동시에 표상적인 것이었다. 그것은 과거에 애굽에서 구원받은 사실을 가리킬 뿐만 아니라 장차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백성을 죄의 속박에서 해방하시기로 되어 있는 더 큰 구원을 예표하는 것이다. 몸이 부정하든지 여행 중에 있어서 부득이하게 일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을 위하여 무슨 제도를 만들어 주셨나요? 민수기 구 장 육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때에 사람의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이 당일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기에 여호와께 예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미니이까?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 고하여 이르라. 너희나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든지 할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이월 십사일 해질 때 그것을 지켜서 어린 양의 무교병과 쓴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합리적이시고 이해가 깊으신 분임을 감사합시다. 그분은 우리에게 무리한 요구를 하지 않으시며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허락치 않으십니다. 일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키지 못했던 사람들을 한 달 뒤인 이월 십사일에 지킬 수 있도록 해 주셨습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 민수기 구 장의 첫 부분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진군하기 전에 두 번째 유월절을 지킨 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유월절은 예수의 피가 있는 집을 심판의 천사가 넘어갔다, pass over 했다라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시체로 인하여 부정케 되든지 먼 여행 중에 있어서 부득불 일월 십사일에 유월절을 지키지 못한 자는 이월 십사일 해질 때 유월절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